아, 헤모힘 정말 엄청난 제품이죠. 헤모힘은 면역력 개선에 도움을 주는 개별 인정형 건강식품입니다. 제가 헛기침, 비염 정말 엄청나게 심했었습니다. 솔직히 헤모힘이 병을 낫게 해주는 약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헤모힘을 먹고 나서 지금은 헛기침, 환절기, 간절기, 비염 정말 말끔하게 없어졌습니다. 가만히 보면 헤모힘을 먹고 면역력이 좋아지니까 그런 잔병도 없어지나 싶기도 합니다. 지금은 하루에 두 개씩 꼭 잘 먹고 있습니다. 헤모힘 효과요. 헤모힘을 알아보기 전에 헤모힘이 저의 몸이 좋아지는 것을 보고 헤모힘에 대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알아볼 정도로 저는 엄청 감동을 받았었습니다. 자, 그러면 애터미 헤모힘이 어떤 제품인지 상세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헤모힘 역사에 대해 먼저 알아보고 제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칠 년도에 원자력, 원자력 발전의 경쟁성 및 안정성 제고를 위한 국제적 협력을 목적으로 하는 아이에이이에이 정기총회에서 전 김우식 부총리 겸 과학기술부장관이 면역 조혈계와 재생 조직의 손상을 줄이고 회복을 촉진시키는 생약 조성물, 헤모힘 등을 어, 소개를 했었습니다. 그때 많은 아이에이이에이 사무국 고위급 인사 및 각국 수석 대표들에게 한국을 대표할 만한 첨단 기술 개발품으로 이 찬사를 받은 이 헤모힘. 아, 어떻게 개발되고 지금의 헤모힘이 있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모힘은 어떻게 탄생되었을까요? 최초 원자력연구원의 건강관리와 원자력 병원의 암환자 치료를 위해 면역과 조혈에 좋은 물질이 필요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어, 한국원자력연구원장 장인순 박사님이 어, 식품생명, 식품생명공학연구팀의 면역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기 위해 순연구비 오십억으로 조성기 박사 외 열 명을 투입하여 본격적으로 어, 연구에 돌입하게 됩니다. 어, 조성기 박사님은 다들 알고 계시죠? 유튜브에서도 나왔었고 어, 우리 그 헤모힘이 어떻게 개발되었고 어떻게 탄생되었는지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좀 하셨었습니다.
어, 이, 어, 조성기 박사님 외 열 명의, 어, 수많은 연구 끝에 당귀, 천궁, 백작약이 면역 기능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결론을 내리고 바로 오 년간 연구 끝에 천연 원료에서 유효 성분을 추출해 효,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천이 년에 한국원자력연구소에서 천연 생약제를 이용해서 항암, 항암 치료제가 국내에서 처음 개발되었죠. 그런데 그때 그 시기에 한국 콜마에서 화장품의 주원료인 식물에서 가장 필요한 성분을 뽑아내는 기술이 필요했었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에 러브콜을 보내게 되죠. 이천사 년 한국원자력연구소와 한국콜마가 합작하여 민관 최초 선 바이오텍 주식회사를 설립하게 됩니다. 현재는 콜마 비엔에이치 사명 변경이 되었죠. 바로 그때부터 방사선 기술로 사용하는 화장품이 인기가 엄청나게 된 거였습니다. 한국원자력 기술은, 어, 한국원자력은 기술을 출자하고 한국 콜마에서 자본을 대고 선바이오텍은 생산 개발되었던 거죠. 면역력을 탁월하게 높여주고 새로운 생약 복합제인 헤모힘이 국내 연구진에 의해 개발되었는데 선바이오텍의 회사에서 그때 헤모힘이 시중에 탄생되게 된 겁니다. 매출 실적이 좋지 않았던 시기에, 어, 이천육 년 팔월 우연히 기적처럼 일반 화장품보다 백 배 좋은 화장품 방송을 박한길 회장님이 보시게 되었고 장인순 박사님의 인터뷰를 보고 확신을 가지게 되면서 대덕연구단지로 내려가서 박한길 회장님의 노력으로 인해 선바이오텍과 계약 체결이 이뤄집니다. 연구만 잘하는 연구기관과 제조만 잘하는 민간업체가 만났, 만났고 칠십칠만 원을 육십 호로 판매하였으니 박한길 회장님과 같은 유통의 경험과 흐름을 잘 알고 계신 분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애터미에서 헤모힘 판매 실적이 많아지면서 삼십 호를 칠만 육천오백 원으로 가격을 낮춰달라고 요구하였고 요구가 받아들여지면서 이백만 박스까지 판매가 되며 지금까지 삼십 호, 사십팔 호, 오십사 호, 현재 육십 호의 용량까지 늘어나게 되면서 지금 드시고 계시는 헤모힘이 있는 겁니다. 사실상 애터미를 탄생하게 만든 게 헤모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장인순 박사님이 쓰신 책 중에, 어, 상상력은 우주를 품고도 남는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어, 박한길 회장님에 대한 이야기도 적지 않게 나오고 있는데요. 가장 눈길이 가는 글이 있습니다. 장인순 박사님은 박한길 회장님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박 회장의 등장은 사라져가는 꿈을 현실로 이뤄내는 기적을 만들어냈다라고요.
정말 대단하죠. 지금도 많이 이제 저희들한테 어, 엄청난 영향을 주고 계시는데 이 헤모힘이 탄생되기 전부터도 어, 콜마 비엔에이치 곧 한국원자력 원장님이신 장희순 박사님한테도 엄청난 어, 영향을 주신 거를 어, 알 수가 있습니다. 헤모힘의 매출은 이천구 년 구십억부터 시작해서 어, 천칠백오십억, 십구 년 천칠백오십억까지 최근 육 년간 연속 동종업계 매출 일 위를 달성하고 있으며 육 년 연속 일천억 이상을 판매하고 있는 애터미의 기적, 박한길의 회장님의 기적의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한 회사를 먹여 살린 이 헤모힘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주원료인 당귀, 천궁, 백작약 이 세 가지 원료에 대해 알고 가야겠죠? 첫 번째 당귀. 당귀의 효능은 피가 부족할 때 피를 생성해주는 보혈작용이 주를 이룬다라고 합니다. 임상실험에서 월경부조, 불임증, 고혈압, 신경통, 비염, 자궁하수 등등 여자분들한테 좋다고 하네요. 그런데 당귀란 이름은 옛날 전쟁터에 나가는 남편에게 기력이 떨어졌을 때 먹고 회복하여 무사히 돌아와라 라는 의미로 마땅히 돌아오기를 바란다는 뜻을 담아 당귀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천궁. 이 식물은 중국산 식물인데 우리나라에서 흔히 재배되고 있는 식품이라고 합니다. 어린 수는 나물로도 먹기도 하고 뿌리는 건조시켜서 약재로 사용하는데 우리 체내에 들어가서는 혈액순환을 왕성하게 해주고 통증을 가라앉히는 진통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간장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주고 빈혈 있는 분이 드시면 조혈작용으로 효염을 얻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백작약. 백작이라고도 합니다. 대부분 뿌리를 약재로 쓰는데 안식 향상과 아스파라킨 등이 함유되어 있고 진통, 해열, 땀이 나지 않게 하는 지한 등등의 약효가 있다고 하네요. 헤모힘 삼 인방 어, 당귀, 천궁, 백작약은 우리나라 땅에서 재배된 원재료만 사용하고 콜마 비엔에이치 식품안전팀에서 산지의 토질이나 영양분 등을 환경의 적합성 여부를 항상 조사해서 주원료로 사용한다고 하니 정말 믿을만합니다. 애터미에서 개발한 헤모힘을 백혈구수가 오천 개 이하의 인원을 대상으로 인체, 인체 적용 실험을 했는데 그 결과가 어, 첫 번째, 인간 골수에서 생성되어 몸의 해로운 세포를 직접 파괴하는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는 것을 엔케이셀 활성화라고 하죠. 둘째, 면역체계에서 중심 역할을 하는 신호 전달 단백질이 생성되는 것을 개선하는 것을 볼 수 있었고, 세 번째, 방어 능력, 면역세포의 활성이 어, 되는 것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헤모힘은 이 세 가지의 식물을 각 식물 성분을 추출해서 재구성한 원료로 만든 식품 복합 조성물이라는 겁니다. 헤모힘 당귀 등 혼합 추출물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유럽, 미, 일본, 미국, 어, 미국 등 인증서 등, 인, 인증서 및 특허를 받았죠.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개별 인정형 심사가 또 통과되었죠. 개별 인정형이란 간단히 말씀드리면 어, 안전성과 기능성이 식약처로부터 입증된 원료로 만든 제품이다. 어, 또한 특처, 어, 특허 인증을 받은 회사 말고는 제품을 똑같이 만들 수 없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 식품공학팀이 수많은 실험을 통해 면역 기능 개선 효과를 입증했다고 하니 어디에서든지 인정을 안 할 수 없겠죠. 면역이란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와 같은 병원 미생물이 체내에 침입할 때 그들을 인식하고 파괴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면역 개선, 개선이 필요한 노년층이나 과중한 학업으로 지치기 쉬운 수험생, 가사일, 스트레스 지치기 쉬운 주부님들, 활동량이 많은 운동선수, 회식과 야근이 잦은 직장인 분들 등등 요즘 코로나로 인해 면역력 강화되는 건강기능식품을 많이 찾으시고 드시고 계실 겁니다. 이 헤모힘 드시고 지친 면역세포를 깨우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 설에 어, 제가 설에 어, 헤모힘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서 지인분들께 보내드렸습니다. 애터미 본사에 제가 문의를 했었습니다. 주문 영상은 만들 순 없지만 방문 판매업의 특성상 배송 영상은 가능하다는 답변을 받았고 진행을 했었는데요. 지인분들의 반응이 너무 좋았었습니다. 그래서 배송도 많이 해드리고 했는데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올 추석에는 미리 준비하셔서 정말 좋은 헤모힘을 주변에 많이 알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의 제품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